파스텔 스튜디오는 의상을 고르는 재미가 있습니다. 이곳은 대가족 의상이 다양하게 준비되어 있는 곳으로서 이쪽을 보시게 되면 가족 사진은 연령대가 다양하기 때문에 아주 어린 2세, 3세 의상부터 시작해서 이쪽은 또 성인 의상, 이곳은 우리 어머님, 부모님 세대의 리마인드 웨딩을 촬영할 때 가장 많이 이용하는 드레스입니다. 그래서 보시다시피 한두 개가 아니고 정말 다양한 드레스가 준비되어 있어서 고르는 재미가 있다고 말씀하십니다. 그래서 저희가 사진을 촬영하기 전에 고객님들의 체형에 맞게, 스타일에 맞게, 그리고 어떤 연출을 필요할 때 그 고객님의 맞춤 서비스를 할 수 있는 가장 최대의 장점이라고 말할 수 있는 드레스가 지금 이렇게 진열이 되어 있습니다. 이쪽은 우리 고객님들이 정장을 선호하실 때 저희가 안내를 드릴 수 있는 그런 의상들이 준비되어 있으며, 남자분들이 드레스와 함께 턱시도를 입을 수 있는 턱시도가 준비가 되어 있는데 색깔별로 사이즈별로 정말 맞춤으로 할 수 있을 정도의 의상이 이렇게 정확하게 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우리 가족분들이 오셨을 때 연령대가 20대도 있고 30대도 있는데 그런 분들이 편하게 고를 수 있는 세미 원피스라고 자랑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. 부케가 이렇게 여러 가지 다양하게 준비가 되어 있으며 여기는 이제 모자 그리고 넥타이, 남방이 연령대별로 이렇게 준비가 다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리마인드 시 저희가 티아라를 많이 이용하고 있는데 티아라도 한두 개가 아니고 정말 다양하게 준비가 되어 있어서 고객님의 맞춤으로 다양한 티아라를 고객에 맞춰서 준비할 수 있는 그런 티아라들이 굉장히 다양하게 준비된 공간입니다. 파스텔 스튜디오는 최고의 브랜드답게 항상 최고의 의상을 저희가 준비하고 있어서 고객님들의 만족도를 높일 수 있는 최고의 서비스를 자랑하는 스튜디오입니다.